최고위원 황명필입니다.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요한복음 8장 7절의 이 말씀을 자기들 편한 대로 써먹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진숙 씨가 대의를 위해 목숨을 걸어본 사람만 나에게 돌을 던지라고 했더군요. 윤상현 의원은 내 목을 먼저 침으로써 국민의힘이 살아난다면 나부터 먼저 치라며 나섭니다. 사실은 둘 다 왜 나만 갖고 그래 라는 소리를 하고 있는 것이죠. 저는 자격이 있으니 그 돌을 던지겠습니다. 빛의 혁명을 이룬 위대한 시민들도 함께 하실 것입니다. 한때 종군기자로 근무한 것을 평생의 훈장으로 생각하는 이진숙 씨. 당신이 빛나던 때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권력이 빌붙어 후배들을 탄압하고 80리터가 안 되는 관용차 연료탱크에 200만 원어치를 주유하는 마법을 부리고 빵진숙이라는 별명을 얻은 당신은 2인 의결은 위법이라는 법원의 판결도 무시한 고집불통 범법자가 된 지 오래입니다. 사람은 과거의 영광을 곱씹으며 사는 것이 아니라 현재의 비루함을 경계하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관용차로 제네시스가 아니라 탱크를 타고 다녔던 200만 원 상품권 깡을 했던 그 자체로도 잘못인데 뭘 잘했다는 것인지 마음이 바르지 못하니 젊은 시절 나쁘지 않았던 인상도 변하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사람은 가끔씩 내면의 거울을 보며 살아야 합니다. 비로하기로는 윤상현 의원도 뒤지지 않습니다. 호기롭게 나부터 먼저 치라고 하더니 기자들이 책임지겠다는 것이냐 이선 후퇴를 의미하냐고 물으니 더듬거리면서 아, 그건 아니고 책임질 자세가 되어 있다는 것이고 혁신회에서 토론을 해보고라고 합니다. 아니, 당을 위해 희생할 준비가 되어 있다면 그냥 하는 것이지 물어보고 할게요 할 것 같으면 기자회견을 왜 합니까? 물어보고 나서 또 기자회견 해야 되잖아요. 앞으로 그런 기자회견은 미리 물어보고 나서 하시기 바랍니다. 기자분들 바쁘신데 짐을 얹어주니까 국민의 짐 소리를 듣는 것 아니겠습니까? 군대에서 이런 식으로 하면 고문관 소리를 듣는데 첫 번째 장인 덕분에 입대 당일 제대를 해서 그런 건 잘 모르시겠군요. 실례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착각하지 마십시오. 예수님의 그 말씀은 남을 비난하려면 자기 스스로를 돌아보고 하라는 것이지 남이 자신을 비난할 때 스스로를 정당화하기 위해서 쓰라는 것이 아닙니다. 부끄러운 줄 아셔야죠. 물론 그런 걸 알 리는 없겠지만 정치 논평이라서 기대 없는 말이지만 해봅니다. 일본 참의원 선거에서 극우 참정당이 14석을 확보했습니다. 참정당을 창당했던 카미야 소헤이는 자신이 만든 참정당을 탈당했는데 그 이유로 당세를 확장하기 위해 음모론을 받아들였고 이제는 그것을 걷어낼 수 없는 보수 집단이 되었다. 당내에서 음모론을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 감당할 수 없었다고 했습니다.
3년 이상 참정당을 심층 취재한 쿠로네코 도라네코 씨는 원래 사이비 단체 추적이 전문인데 참정당은 모든 비판을 외부의 탄압으로 간주하는 사이비 논법을 이용하고 태평양 전쟁을 대동아 전쟁으로 부른다. 이들의 최종 목적은 교육이다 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부정선거 음모론에 일본 제국주의를 칭송하고 종교단체와 결탁하고 리박스쿨을 이용해 교육을 장악하려고 하는 국민의힘 모습이 극우 참정당의 방식과 똑같지 않습니까? 홍준표 전 시장이 폭로한 것처럼 종교단체와 결탁한 국민의힘은 그들을 적극적으로 이용해왔습니다. 지난 대선 때 신천지가 코로나를 막아준 것을 감사하기 위해서 10여만 명을 입당시켜 윤석열을 도왔고 전광훈의 자유통일당 당원들도 이중당적으로 들어와 있다. 권성동은 통일교와 결탁해 고액 후원을 받았고 당대표 선거를 위해 당원이 1만 명 필요하다는 요청을 한 적이 있다는 내용이 이미 언론에 보도된 바 있습니다. 일본 극우의 방식을 채택하고 있는 국민의힘은 마땅히 책임져야 할 것입니다. 민주주의니까 극우정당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내란을 일으킨 극우정당은 마땅히 해산되어야죠. 그 뒤로 보수 세력과 극우 세력으로 분화되는 것이 맞습니다. 이 과정에서 정교분리라는 중요한 원칙이 지켜져야 할 것입니다. 종교가 정치에 개입하기 위해 벌인 범법 행위들은 그 시도 자체가 위험하기 때문에 엄단되어야 합니다. 전광훈의 자유통일당이 짝퉁 보수 국힘 비켜, 진짜 보수 자통으로 오라는 현수막을 걸었던데 자유통일당이 국민의힘을 통째로 흡수할 것인가 아니면 분화될 것인가의 중요한 기로에 국민의힘은 서 있습니다. 팝콘 먹으며 지켜보고 싶은 마음도 있습니다만 대한민국 전체를 위해서는 국민의힘이 정신 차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쉽진 않겠지만 해산된 후 정신 차리고 새롭게 태어나길 바랍니다. 국민의힘 화이팅!